뽀로로는 언제 봐도 재밌지 않니?
그러게, 역시 뽀통령. 어, 근데 어떻게 저렇게 자유자재로 모양이 변하지? 신기하다.
자유자재로 모양이 변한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로디 말이야. 팔다리가 다시 늘어났다가 줄어들어. 하지만 만화니깐 가능한 일이지, 현실에선 전혀 불가능한 일이야.
아니야, 현실에서도 저렇게 자유자재로 모양이 변하는 게 있어.
뭐라고? 에이, 너 지금 내가 과학 못한다고 나한테 거짓말하는 거지? 안 속아, 안 속아.
진짠데, 우리 저번 과학 시간에 배웠잖아. 기억 안 나?
과학 시간에? 뭘 배웠더라?
으이그, 바로 어제 배운 건데도 벌써 까먹은 거야? 어쩔 수 없지. 내가 설명해줄게. 잘 들어봐. 우리가 배운 것은 형상기억 합금이야. 이렇게 합금이 있어. 이 합금의 모양을 고온에서 기억시켜줄 거야. 너도 이 모양을 잘 기억해둬봐.
어, 기억했어.
그래, 좋아. 이제 이 합금을 저온에서 변형을 시켜줄 거야. 이렇게 말이야.
어, 원래 합금 모양이 사라졌어.
걱정 마. 변형된 합금을 일정 온도 이상 열을 가하면 기억했던 모양으로 다시 돌아온다고. 마치 로디가 자신의 팔다리를 늘렸다가 다시 되돌아오는 것처럼 말이야. 정말 신기하지?
형상기억 합금, 저런 게 실제로 존재한다고?
그렇다니깐. 봐봐. 이렇게 꽃 모양의 형상기억 합금을 차가운 물에 넣어서 변형을 시킬 거야.
꽃 모양 합금이 쉽게 접히네.
그 다음 따뜻한 물에 변형된 합금을 넣으면
우와, 다시 원래 모양으로 돌아왔어. 그런데 형상기억 합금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야?
그건 말이지, 티타늄과 니켈을 1대1 비율로 섞어주면 돼. 그러면 티탄 니켈 합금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렇구나. 그럼 일상생활에서는 어떻게 쓰이니?
좋은 질문이야. 현재는 인공위성 안테나나 방역기 밸브, 치아교정 와이어 등 다양한 곳에 사용이 되고 있어. 다른 예로는 뭐가 더 있을까?
아, 안경과 용수철도 형상기억 합금이 쓰여. 맞지?
맞았어.
안경? 그럼 우리 한번 실험해볼까?
티타늄 맞죠? 아니, 니켈이라니까. 티타늄 맞죠? 아니, 니켈이라니까. 티타늄 맞죠? 아니, 니켈이라니까. 티타늄 맞죠? 아니, 니켈이라니까. 아니요, 저는요. 티타늄 맞죠? 아니, 니켈이라니까. 티타늄 맞죠? 아니, 니켈이라니까. 티타늄 맞죠? 아니, 니켈이라니까. 티타늄 맞죠? 아니, 니켈이라니까. Be quiet. Ladies and gentlemen, 제 정체가 궁금하신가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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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상기억 합금입니다. 전 이렇게 사용해요. Like this. 인공심장이요. Artificial heart요. 화재경보기요. Fire alarm요. 인공위성 안테나요. Satellite 안테나요. 방음기 밸브요. Radiator valve요.